자, 오늘은 에스더서 어, 이 장을 읽었습니다. 자, 이 장에서는 음, 이제 어, 왕비였던 와스디가 어, 폐위를 당하게 되죠. 어, 이 폐위를 당할 때에 어, 아헤수, 에, 아하수에로 왕의 측근과 이런 사람들의 말을 듣고 왕비를 폐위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어, 새롭게 이제 장가드는 거죠. 새로운 왕비를 이렇게 어, 뽑도록 그렇게 조처가 내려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볼 때 우리는 음, 와스디가 잘못해가지고 어, 새롭게 뽑혔다라고 하는 단순한 생각보다는 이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역사의 손길을 이루고 가고 있는 한 과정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는 말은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민족을, 유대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이루어가고 계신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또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어, <clears throat> 자, 아하수에로 왕의 성격이 좀 괴팍하게 생긴 사람이라서 이렇게 와스디를 뭐 그냥 폐하는 일도 뭐 그냥 손쉽게 이렇게 피해버리고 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음, 자, 일 절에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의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자, 이, 이제 에스, 이 아하수에로 왕이요, 이 정신이 좀 들었어요. 예, 정신이 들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거 왕비를 잃어버린 것밖에 더 돼요. 이제 왕비를 잃어버렸어요. 이 자기가 한 것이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laughs> 이게 지금 헷갈리고 있는데, 여기 또 누가 옆에서 들어와요? 옆에 또 이제 간신들이 와서 또 사바사바사바 하면 이제 그 말을 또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하수에로 왕은 자기가 뭐 최고의 권위를 갖고 뭐 능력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따져봐야 신하들이 옆에서 알랑방구 끼면 그냥 그대로 따라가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관리, 여기 보니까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그렇잖아요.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아, 옆에서 또 부추기니까, 아, 그래.
에, 이것은 음, 뭐 우리가 좋게 생각하면 하나님의 방법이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겠지만은, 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계속 우리 가정적인 문제를 바라보면 부부간에 싸울 수도 있죠. 다툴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것 때문에 뭐 헤어져 버리라. 예? 그러고서 옆에서 자꾸 부추겨 가지고 뭐 더 좋은 사람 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가정 완전히 깨버렸다. 그럼 그건 결국은 누가 잘못된 거예요, 이게. 예, 이런 우리 가정 개인적으로 볼 때는 이게 큰 문제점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왕은 그 옆에 사람 말만 자꾸 듣고 어, 자꾸 그냥 그들이 부추기는 대로 가고 있어요. 사탄은 오늘 우리에게 나를 위해서 해주는 척하죠. 하지만 여러 가지 달콤한 말로 우리를 갖다 유혹하고 무너지게 만드는 것이지 결국 우리를 세우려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곁에서 속살거리는 속살마귀들, 우리 곁에서 우리를 자꾸만, 예? 이상하게 우리를 향하여 다가오는 이런 악한 사단의 예, 역사들, 어, 이런 세상의 소리에 우리는 기울, 기울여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서서 진정 하나님이 원하는 뜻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잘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가정이 깨어졌다면 다시 회복되어져야 되겠고, 싸웠으면 화해하면 되는 것이고, 다시 새롭게 만들어 가, 걸어가는 것이 이게 바른 성도들의 모습이고, 그런 어, 역사를 우린 또 이룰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가짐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자, 이제 아하수에로 왕은 이제 각 도에 명령이 떨어졌고, 각 도에 있는 처녀들을 전부 다 이제 모이게 되는데, 각 도에서 뽑혀온 아주 가장 예쁘고 어, 정말 멋있는 그런 여인들이, 처녀들이 모여들게 되죠. 음, 자, 그래서 세상은 이렇게 외, 외형적으로 아름다우면 되는 거니까. 음, 그래서 근데 여기 이제 오 절에 한 사람이 나타나요. 도상, 도성 수산에 한 유대인이 있으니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죠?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그래서 이 베냐민 자손에 내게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이 사람이 잡혀올 때에 어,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가 어, 같이 오게 됐죠. 음, 예, 이, 이 하닷사라고 하는 말은 이제 화석류나무, 화석류나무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데, 어, 이 이름을 저 원래, 원래는 하닷사였는데, 어, 이제 메대와 바사로 와서는, 예, 이 이름이 이제 별로, 음, 뭐, 어, 메대와 바사하고 어울리질 않으니까 에스더로 이름이 바뀐, 바, 바뀌었어요. 이 에스더라는 말은 어, 별, 별이라는 이름이라고 그러는데, 어, 원래는 화석냐, 화석류나무, 아름다운 나무다는 그런 이름이었고, 하닷사가 변해서 에스더로 바뀌었어요. 우리가 이제 미국에 가면 미국 사람이 부르기 좋도록 우리 이름을 바꾸, 바뀌듯이, 예, 하닷사라는 이름에서 에스더로 이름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 에스더가 어, 모르드개 삼촌의 딸인데 그 부모는 음, 전쟁통에 아마 죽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 하, 아, 모르드개가 참 착해요. 자기 삼촌의 딸을 취해를 데려다가 자기 딸처럼 그렇게 아름답게 잘 어, 키웠던 그런 어, 에스더의 모습을 봅니다. 자기 딸같이 양육했다 그랬어요. 자, 왕의 조서가 이루어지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좋은 출중한 처녀들을 뽑을 때에 에스더도 뽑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헤개라고 하는 사람의 손에 다 관리가 들어가게 되는데, 어, 헤개가 보니까 어, 이 에스더가 이 보통 여인이 아니거든요. 용모와 어, 모습이 모든 것들이 어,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그, 어, 지적인 그런 모습이라든지 이거 풍겨내는 사람의 인품이 있잖아요. 그런 풍겨내는 모습이 어, 보통 사람과는 많이 다르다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헤개가 다른 음, 사람들보다도 에스더를 더 이렇게 사랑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모르드개는 여기 뽑혀가고 난 다음에도 계속해서 관심을 갖고 에스더를 돌아보는 모습을 보죠. 십일 절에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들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했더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자, 이제 이렇게 이 처녀들을 모아서 여섯 달 동안 향품과 여러 가지 몸을 정결케 하는 그 모습 것들을 다 주어가지고 몸을 갖다가 아, 정말 그, 어, 세, 세상적인 그러한 모습의 때를 다 벗, 벗어날 때까지 육 개월 동안 왕궁에서 쓰는 것, 왕궁에서 쓰는 물품, 그런 왕궁에서 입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가지고 몸을 정결케 하는 그 기간이 육 개월을 걸렸어요. 육 개월 동안 세속적인 때를 다 벗어버리고 이제는 왕궁의 모습으로 갖춰졌, 만들었다 그 말이죠. 예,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세상에서 살던 우리의 그 때 묻은 모습, 세속적인 그 모습이 우리 변화돼야 돼요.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를 닮아야죠. 마음, 이 내적인 문제만 닮는 게 아니고 외적인 것까지도 우리는 닮아야 됩니다. 모든 문제에 있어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야 돼요. 예, 하여튼 주님의 모든 것을 다 닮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이러한 모습. 예, 그래서 이렇게 닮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랑받고 인정받는 그러한 일꾼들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으로 변화돼야 돼요. 근데 예수 믿으면서도 변화되지 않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냥 옛날 모습 그대로야. 예? 우리가 외모를 딱 볼 때에 아, 저 사람 예수 믿는 것 같아. 좀 그렇게 인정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냥 외모가 저 도둑놈 같이 생겼어. 이러면 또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습이 바뀌어져야 돼요. 근데 우리 몸의, 몸의 구조가요, 이 우리 피부와 이 모든 것이요, 아, 한 이십 일, 이십 일 정도가 지나가면 우리 몸에 이 세포가 웬만한 세포들이 다 바뀌어요. 전부 다 바뀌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한 삼 개월 정도만 이게 바뀌면, 삼 개월 정도만 이 새로운 피, 세포들이 이게 나오기 시작하면요, 우리 몸이 바뀌어져요. 모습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밤낮 찡그리고 살던 사람이 삼 개월 동안만 웃고 살면 모습이, 얼굴 모습이 웃는 모습으로 바뀌어져요. 왜냐하면 옛날 세포가 다 죽어버리고 새로운 세포가 나오는데 그 새로운 세포가 밤낮 내가 웃으니까 웃는 모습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내가 얼굴이 좀 험악하게 생겼다. 예, 이러면 실망하지 말고 날마다 그냥 거울 앞에서라도 내 얼굴을 가지고 자꾸 이 웃는 얼굴, 예수님 모습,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자꾸 이렇게 그려보세요. 예, 그렇게 하면 얼굴 모습이 바뀐다니까요. 삼 개월만 하면 바뀌어요. 아, 예, 그래서 <laughs> 예쁜 모습으로 바뀌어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 내 얼굴 가지고 밤낮 그냥 이 못생겼느니 어쩌니, 예, 그러지 말고 자꾸 운, 거울 앞에서 웃고, 예? 예, 또 주름 많이 생긴다고 자꾸 하지 마시고, 예, 자꾸 이렇게 얼굴 마사지도 해가면서, 예, 자꾸 웃으세요. 자꾸 웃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면 그 얼굴 모습이 그렇게 바뀝니다. 근데 육 개월을 했으니까 이 사람들 육 개월 동안 했으니까 얼마나 많이 바뀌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예수를 믿어도 내 안에 예수님 계시니까 내 안은 예수님으로 내 마음을 가져야 되고, 우리 외모도 우리 예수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외형, 이런 모습가, 모습이 돼야 되겠죠. 근데 이게 한꺼번에 되는 건 아니겠죠. 이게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성숙돼서 성장해야 되는데, 아, 이 사람들은 육 개월 동안 몸을 정결케 한 것처럼 오늘 우리도 어, 예수 믿고 육 개월 정도만 되면 그래도 좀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믿으나 안 믿으나 그 모습 그대로 옛날 모습 하나도 변한 모습 없이 이렇게 된다면 이거 좀 문제가 되는 것 아니겠나 생각이 됩니다. 하여튼 이 처녀들이 궁중에 와서 육 개월 동안 궁중에 쓰는 이 향품, 물품, 옷, 몸가짐, 교육 이거 다 바뀌니까 모습이 싹 어? 바뀌는 거예요. 옛날 시골에 이제 좀 어, 세상에 살던 그 촌티나는 모습, 예, 그런 모습이 다 사라지는 거예요. 깨끗한 궁중의 사람으로 바꿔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육 개월이 지나고 나면 이제 왕 앞에 저녁에 갔다가 아침에 나오게 되는데, 그때에 이제 왕이 어, 좋게 여기는 사람이 뽑히는 거예요. 뽑혀요. 그래서 날마다 한 사람씩 들어가서 어, 자기가 요구하는, 자기 몸을 치장하기 위한 물품들을 요구하는 대로 다 줘요. 그럼 그 물품을 가지고 향수라든지 장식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주면 그걸 가지고 자기가 가장 예쁘다고 하는 모습을 가지고 왕 앞에 가겠죠. 가가지고 왕이 볼 때에, 아, 참 너 예쁘다. 아, 그러면 이제 합격하는 것이고, 예쁘지 않다, 가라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잖아요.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가 자랑해야 할 건데, 하나님을 너 착하고 충성된 종이구나 인정받아야 할 텐데, 난 너 도, 도무지 모르겠다. 예, 넌 나 하나도 안 닮았는데 가. <laughs> 그럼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우리 주님 닮아야 우리 주님이 우리를 선택해서 아무개하고 이름을 불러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우리는 주 앞에 설 때 내 단장이 어떤 단장이냐 그거지. 어떤 모습과 어떤 단장을 가지고 갈 거냐. 세속적이고 세상적인 것으로 단장하고 갈 거냐, 아니면 우리 예수님의 모습으로 단장하고 갈 거냐. 우리 주님이 최고 하나님이 원하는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겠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죠. 그렇잖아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습을 보면 우리 하나님은 뭐 더 이상 뭐, 뭐 반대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모습, 닮은 모습 가지고 가면, 야, 너는 정말로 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았구나. 독생자를 닮았구나. 얼마나 기뻐하시겠냐 그 말에. 그 모습으로 주 앞에 우리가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근데 에스더가 나아갈 때요, 어, 어떻게 나갔어요? 예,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고 오직, 어, 거기도 왕께서 정해진 것, 어, 순수한 그것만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자기 민족이나 자기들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을 가지고 들어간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좋은 것을, 내가 이렇게 함으로 이쁠 것이라고 생각한 것을 가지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이 왕한테는 좋아하냐 이거지. 왕이 좋아야지 내가 좋으면 뭘 하냐고요. 그렇죠? 내가 아무리 예쁘게 꾸몄고 내 방법을 가지고 했어도 왕이 볼 땐 이거 징그러워 이럴 뿐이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왕이 눈에 좋아야지 내 눈에 좋으면 뭘 하냐고. 그렇죠? 어. 근데 여기는 각 민족마다 다 왔으니까 그 민족의 전통 의상, 그 민족이 가지고 있었던 특별한 그런 장식 이런 게 있었을 거예요. 그런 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치장했겠죠. 근데 에스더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에스더가 한 방, 선택한 방법은 메대와 바사에서 정한 것을 줬잖아요. 요 정한 것을 준 건 뭐냐면 왕이 좋아할 것이라 이거예요. 어, 이 헤개가 어, 그 처녀들에게 준 물품. 그래서 이것은 메대와 바사에서 가장 좋아하는 거. 예? 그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것을 가지고 왕비를 꾸미게 만들기 위해서 그걸 줬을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더는 유대적인 것, 뭐 이스라엘적인 것 이런 걸 가지고 장식을 했더라면 아마 왕이 받아들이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왕이 좋아하는 물품, 왕이 좋아하는 향기, 왕이 좋아하는 단장, 장식품이 있잖아요. 그 장식품을 헤개가 줬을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더는 다른 것 갖고 장식을 하지 않고 왕이 정해준 거, 그 헤개가 정해준 거, 요것만 가지고 탁 치장을 딱 하니까 어때요? 그건 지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왕이 좋아하는 물품으로 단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왕 앞에 탁 서니까 왕이 한눈에 혹 빠져버리고 마는 거죠. 그죠? 어, 첫눈에 들어 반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왕이 좋아하는 물품 가지고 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래서 에스더가 뽑히게 됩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도 내가 좋은 거 가지고 내가 뭐 잘하는 거 갖고 내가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해야지. 내가 좋으니까, 내가 뭐 하니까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 끌고 와서 그냥 불뱀에 물리고 막 그냥 그, 그 백성들이 막 원망하고 그럴 때에 하, 전부 다 보면 모세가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 백성이 뭐 내가 끌고 왔을까? 내가 뭐 했습니까? 내가 뭐 했습니까? 막 그러다가 사고 쳤다고. 예? 자기를 드러내다가 사고 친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고 하는 것은 없고 오직 예수님만 있어야 돼요. 우리 주님이 기뻐하는 것, 주님이 원하는 게 무엇일까? 우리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 주님의 눈에 기뻐하는 모습, 우리 주님이 바라시는 그 모습으로 세워지고 보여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음,
예, 여기 보니까 에스더는요, 하나님 앞에 사랑받은 사람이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헤개한테도 사랑받았고, 어, 왕에도, 왕의 눈에도 들었고, 어, 이게 헤개 앞에서 또 사랑받은 이유가 뭐겠어요? 어, 헤개가 원하는 대로 하라는 대로 순종하고 따랐거든요. 근데 그런 마음이 언제부터 왔냐면 이 에스더가 어렸을 때부터 모르드개가 하는 대로 그대로 그 말을 그냥 그대로 따랐어요. 그래서 어, 여기 이십 절에 그 말씀이 있어요. 에스더가 모르드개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이게 컸어. 장성에서 에스더는 컸어요. 이제는 제 마음대로 결정할 수가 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모르드개가 얘기하는 대로 어때요? 그대로 따른 거예요. 그대로 그 말을 순종할 줄 알았어요. 이게 습관화가 돼 있어. 어렸을 때부터 그냥 한 번도 거역함이 없이 그대로 따라왔다 이거예요. 오늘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래야 할 거 아니에요? 예?
음,
내 마음대로 그냥 내 뜻대로 하면 어떡하겠어. 우리 하나님이 원하면 아멘 아멘 하고 가는 거지. 아, 그 하나님 그건 아닌데요. 이거 내 생각은 이런데요. 내가 볼 때는 이건 아니에요. 오늘 시대에 뭐 그게 적용이 됩니까? 그건 안 되지. 이런 식으로 따지다 보면 어떻게 돼요? 안 되는 거죠. 예? 이 다른 처녀들은요, 자기 민족, 자기 의상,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자기가 이쁘다고 생각하는 것을 다 가지고 왔잖아요. 근데 에스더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 어, 모르드개한테 배웠던 어렸을 때 갔던 그 품성 그대로 하라는 대로 헤개가 하라는 대로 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랑받았고 그대로 또 장식했으니까 왕이 좋아하는 것만 이 헤개가 전부 다 준비했을 거 아니에요. 그거 뻔한 거 아니야. 그런데 그대로 했으니까 헤개도 기뻐했을 것이고, 왕도 그걸 보니까 홀딱 반했고, 그래서 모든 사람 앞에 사랑받아. 하나님께 사랑받으니까 모르드개한테도 사랑받았고 헤개한테도 사랑받았고 왕한테도 사랑받고, 그래서 뽑히면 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 아멘, 아멘 할 때 하나님은 사랑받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이걸로 원하는 거지 우리가 뭐 딴 거 원, 바라면 되겠어요?
아멘.
다른 것도 아무리 뭐 있으면 무슨 소용이냐고요. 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존재가 돼야 됩니다. 아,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이렇게 우리 그 말씀을 지켜가는 이 에스더의 아름다운 모습을 봅니다. 자, 그런데 또 한 가지 사건이 터졌죠. 빅단과 테레스가 어? 왕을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음모하는 것이 모르드개의 귀에 들렸단 말이에요. 그들이 숨어가지고 어, 이렇게 진을 이렇게 쏙닥쏙닥한 것을 우연하게 모르드개 들었고 이 사실을 왕 와스디에 에스더에게 얘기했고 에스더는 그걸 왕한테 얘기하는 이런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어요. 이런 거 보니까 이 빅단과 데레스가 왕을 죽이겠다고 하는 걸 보니까 이 아하수에로 왕은 문제가 있는 왕이죠. 그렇죠? 예, 잘 다스리고 그렇다고 그러면 이렇게 하겠어요? 반역자들이 일어나겠어요? 벌써 일대부터 반역자들이 계속 일어나는 모습을 봐요. 어떻든 간에 이러한 모습이 모르드개에게 들렸고 모르드개 요 찰나적인 것을 알고 에스더한테 얘기했고 에스더는 왕한테 얘기했고 사실을 조사해 보니까 확실했고 그래서 결국은 그들이 죽임을 당한 이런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것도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역사하시는 하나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는 때를 따라서 하나님은 아름답게 만드시잖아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때를 따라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이러고 그냥 불평하지 말고 때가 되면 하나님은 역사하실 것이고 하나님 인도하실 것이고 붙들어 주실 거고 문을 열어 주실 것이고 길을 열어 가실 것입니다. 그 때를 바라보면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겠죠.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내 때를 왜 하랍니까? 왜, 왜, 왜 그러지 말고 주의 때가 언제입니까? 주의 때를 기다리면서 그 때를 바라보고 걸어가면 하나님은 그 때가 딱 되면 우리를 그 자리로 옮겨주시고 그 길로 가게 하시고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주님이 원하는 뜻대로 순종하면서 그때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오늘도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